Your Honor, my client says it was just a coffee.
재판정 밖에서 웅성웅성 남의 가정을 불륜하여 잡힌 여자가 재판을 받는데 껌을 씹으며 건방자게 재판을 받다가 판사와 배심원들에게 혼이 나는 여자들이 아직도 있나니, 아직도 있나니. 배심원들에게 혼이 나는 여자들이 아직도 있나니.
여러분, 오늘도 살아남고 웃고 부자 되는 방법! 컴퓨터 주치의 권장군 컴퓨터가 알려드립니다. 이십이 년 팔월 십사 일 목요일 출발. 권장군 컴퓨터가 부자 되는 법부터 호구 안 되는 법, 컴퓨터 팁, 사자성어, 호신술까지 다 쏟아드립니다. 이엠 부자되기. 돈을 벌고 싶다면 돈이 새는 구멍을 먼저 막으세요. 커피 한 잔 줄이면 한 달에 십이만 원. 아니, 커피값이 그리 비싸. 믹스 먹어, 아니 원두 블랙 드셔. 그 돈을 이티에프로 굴리면 내년엔 치킨 백 마리가.
이거면 생활 호구 팁. 땡동 택배 기사인데 문 앞 택배 가져가도 돼요.
웃긴 씨씨티비가 다 보고 있으니 잘 생각하시야. 아니요, 진짜 택배 기사는 물건 놓고 갑니다. 남의 물건을 왜 가져가냐? 가져가는 사람은 팩토더 투두입니다.
오케이.
십 있었음 컴퓨터 팁. 포맷 안 하고 에스에스디로 갈아타기. 디스크 복제 프로그램 클론만 쓰면 된다. 네, 그래. 그런데 그건 순정 최적화가 안 갑니다.
새 피씨 속도에 내 자료 그대로 허다함 해봐.
입 마찬가지인데 걱정 마세요.
권장군 컴퓨터 권순신이 있잖아요. 아, 그렇지. 그치만 돈 나가잖아.
아니지, 전문가한테 맡기는데 당연히 수고비 줘야지. 사기당함 세배의 돈이 더 나가. 권장군 컴퓨터 권순신 정당하게 양심적으로 일하기에 사기치지 않아요. 이런 회사 오늘의 사자성어 백전백승 백전백승 백번 싸워 백번 이긴다. 하드웨어든 인생이든 준비와 전략이다.
오케이.
내가 너라면 어찌할까? 싸움은 힘으로 하는 게 아님 상대방 약점을 노리고 여유 있게 대처하라. 급하게 행동하다간 도로당함.
내미바보 호신술 겸 생존기.
엘리베이터 안에서 낯선 사람이 따라 탔다. 즉시 층 버튼 여러 개 누르고 문 앞 대기밀 스마트폰 스피커 모드 이외 통화 안 해도 괜찮음. 이건 도망칠 기회를 늘리는 생존 스킬입니다. 오늘도 권장군 컴퓨터와 함께 부자 되고 안전 지키고 피씨도 빵빵하게 내일 또 보자고요. 원낸 설지 가져오시면 이만 작업해드립니다. 레고 상군 예그레산이 노원구 컴퓨터 수리 권장군 권순신 우리 하이파이브 해요.